참 궁궐의 그런 암투가 벌어지는 모습입니다. 11절을 보겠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솔로몬의 애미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원래 이 두 사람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밧세바를 책망하고 첫째 아들이 죽을 것이라 하고 이 둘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이 나단 선지자가 오늘 성경 말씀 이제 주인공으로 나타납니다. 나단 선지자가 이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으니까 이것을 이제 밧세바에게 얘기를 하고 또 이걸 다윗 왕에게 이제 알리고 이 과정에서 이 아도니야의 이 역모를 어떻게 물리칠까에 대해서 이 나단 선지자가 밧세바를 찾아가서 계획을 지금 세우는 그런 내용입니다. 12절에 가서 보겠습니다. 12절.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저는 이제 이 부분이 나단 선지자의 선지자적인 사명이다. 선지자라는 게 뭡니까? 미리 아는 게 선지자거든요. 앞으로 되어질 일을 미리 내다보고 아는 게 선지자. 선지자적인 사명이 뭡니까? 자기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앞으로 되어질 일을 미리 예언하고 선포하는 게 선지자적인 사명이에요. 지금 이게 대세는 아도니야 쪽인데 아도니야 쪽으로 대세가 기울어졌는데 이 나단 선지자가 좀 죽을 각오를 하고 솔로몬을 왕을 이어가기 위해서 지금 이 솔로몬의 생명을 구하고 또 밧세바를 구하기 위해서 이걸 이제 계책을 세우는 거예요. 선지자적인 사명을 한다. 이 잘못되면 죽는 거거든요. 선지자적인 사명입니다. 자기 뭐 유익이 아니라 자기 뭐 정치적인 이득을 노리는 게 아니라 선지자적인 사명을 다하는 지금 이제 나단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14절 당신이 이 밧세바가 거기서 다윗 왕과 말씀을 나눌 때 나도 바로 또 뒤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다. 공조체제가 되는 거예요. 같이 이제 함께 연합해서 솔로몬 왕을 만들기 위한, 또 솔로몬 왕을 살리기 위한 그런, 우리 역사를 보면 사울 왕 40년, 다윗 왕 40년, 솔로몬 왕 40년. 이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만드는 거잖아. 지혜의 왕 솔로몬, 솔로몬 성전, 다윗의 성전을 완공하는 거잖아요. 이 솔로몬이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이제 다윗의 꽃을 피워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는 뭐 솔로몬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나단 선지자가 지혜를, 계책을 얘기를 하고, 또 공조체제를 해서 밧세바가 먼저 들어가고 자기가 뒤이어 들어가서 다윗 왕께 아뢰겠다, 확실히 이걸 하겠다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7절 밧세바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다. 예전에 다윗 왕이 약속하신 그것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그것을 예전에 하신 언약을, 약속을 지금 가지고 다윗 왕에게 이걸 깨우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18절 그런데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어서도 다윗 왕은 이걸 알지 못하고 계시니까 정신을 차리세요. 왕이 결단을 내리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우리가 저 말씀을 보면 이 다윗은 그 다윗 왕 이스라엘을 통일하고 왕으로서는 성공을 했어도 이 가정사에서는 참 어려운, 자식 농사는 실패를 하는 이 왕자들끼리, 지금 결국은 이제 아도니야도 이제 나중에 죽게 되거든요. 아도니야 왕자, 압살롬 왕자, 왕자들 사이에 계속해서 이제 암투가 벌어지고 서로 쏟고 죽이고, 이 다윗 왕의 이 자식 농사는 엉망이죠. 왕자가 지금 반역을 하는데도 왕이 모르고.
이 다윗 왕의 그런 아들들의 문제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20절을 보겠습니다. 내 주 왕이여, 다윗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다윗 왕의 뒤를 이어서 그 왕에 앉을지를 공포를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다윗 왕의 뒤를 이어서 솔로몬이 왕이 되도록 선포를, 공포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27절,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서 그 왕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이제 밧세바가 나단 선지자가 들어와서 다윗 왕을 계속 일깨우는 거예요. 빨리 지금 세자 책봉을, 빨리 지금 후임을 선포를 안 하면 나라가 어렵고, 지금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저렇게 하니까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잖아요. 솔로몬도 죽이고 이제 싹 왕자들을 다 죽이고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이 나단 선지자가 계속해서 일을 이게 되도록 만들어가는 거예요. 다윗 왕에게 촉구를 시키는, 솔로몬의 왕위 계승을 확정하도록 지금 선포를 해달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불편한 관계에 있던 나단 선지자와 밧세바가 여기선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다윗 왕의 뒤를 이어 솔로몬이 왕이 되도록 하는데 나서는 것은, 이것은 뭐 나단 선지자가 우리가 아는 대로 그렇게 뭐 개인적인 정치 이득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선지자적인 사명을 위해서 사울 왕, 다윗 왕, 솔로몬 왕, 이 다윗의 계보가 잘 이어지도록 솔로몬에 대한 그것이 성경엔 굉장한 거죠. 아도니야, 이가 엉뚱한 짓을 좀 벌리지만은 솔로몬의 이름이 여디디야거든요. 애칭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여디디야. 다윗에게 허락하지 않았던 성전 건축을 솔로몬에게는 허락하고, 솔로몬이 최고의 그런 번성기를 누릴 수 있던 것은 이게 내려오는 약속의 믿음의 유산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나단 선지자가 밧세바와 솔로몬을 왕이 되도록 하는 이 모습은 무슨 개인적인 덕을 보려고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마치 이렇게 리브가 같은 애비 이삭이 큰아들 에서에게 장자권을, 축복권을 주려고 하잖아요.
짐승을 잡으면 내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때 엄마가 듣고는 큰일 났다. 하나님의 뜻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인데, 그래서 엄마 리브가가 둘째를 불러가지고 야곱아, 네가 들어가서 복을 받아라. 둘째가 안 들어갈라 하는 거를 들어가라. 엄마는 털도 없고 아빠한테 뽀록 나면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받을 건데 괜찮다. 저주는 애미가 다 받는다. 우리 아들 들어가라. 별미를 만들어서 둘째 아들 야곱의 손을 잡아서 아빠한테 들여보낸 건 리브가거든요. 리브가가 여기서 큰 역할을 하더니 나단 선지자가 지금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무슨 정치적인 유익이 오거나 이득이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 나라가 이어지는 다윗 왕, 솔로몬 왕으로 왕이 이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상당한 지금 역할을 하는, 그야말로 나단 선지자가 선지자적인 역할을 하는, 우리가 크리스찬들은 이 시대의 선지자잖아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선지자잖아요. 나라와 민족을 내다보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나라를 하나님 받아 주옵시고 우리나라를 주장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대통령 선거를 놓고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의 왕정이 흘러가는 위기가 오고 지금 왕자들의 난이 일어나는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은 이 가운데 나단 선지자의 어떤 지혜, 나단 선지자의 역할이 어떻게 다윗 왕조를 세워가느냐. 다윗의 말년에 정신이 혼미해가지고 다윗이 노쇠한 모습을 보이는 것 사이에 이 아도니야가 틈을 타가지고 역적 모의를 할 때에 이 선지자 한 사람의 큰 역할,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깨어있는 한 사람, 나라와 민족과 늘 공익을 생각하는 그런 선지자적인 사명을 통해서 한 집안의 어떤 혼란함, 왕정의, 왕가의 혼란함을 바로 세워나가는 오늘 나단 선지자와 같이 이 시대의 선지자적인 사명을 다하는 우리 성도님들, 항상 가정에 그런 가정이 반듯하게 흘러가도록 엄마가, 때로는 할아버지가, 때로는 손자가 얘기를 해야 돼요. 집안이 반듯하게 흘러가도록, 축복의 반열에 바로 서도록 가족들이 얘기를 해야 돼요. 이게 나단 선지자의 역할. 이것을 보면서 이 나단의 지혜와 이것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리브가의 말을 통해서 야곱의 축복이 완성이 되듯이 솔로몬의 축복이 이 나단 선지자가 굉장한 역할을 하는, 그전에 이 집안을 저주했던 사람이 나단 선지자지만은 지금 와서는 다윗 왕가를 살리기 위해서 굉장한 역할을 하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늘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먼저 깨닫고 기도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나단 선지자의 선지자적인 사명을 통하여 다윗 왕가가 도도히 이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과정을 봅니다. 저희들에게도 이 시대의 대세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깨우쳐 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또 교회를 주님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본심, 하나님 본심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지자적인 사명을 통하여 나라가 바로 나아가고 가정이 온전히 세워지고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에 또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늘 가정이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가정의 자식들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오늘 다윗 집안과 같은 바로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단 선지자와 같은 말씀의 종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경천애인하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왕을 세우시기도 하고 폐하시기도 하시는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방방곡곡의 교회들의 구국기도를 들으시고 주여 이 땅의 백성들의 죄악을 사하시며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득천 하명 드림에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그 간구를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그러지고 패역한 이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포도원의 권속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종일토록 함께 해 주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